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CLS 350입니다. 2012년식이며 18만 4천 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8만 4,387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듀얼 에어컨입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ECM 룸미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